아, 씨발. 야, 리셋은 안 되네. 가라, 루이스! 가라, 친구야! 오야, 뭐야! 씨. 좋아요. 그거 알지? 이런 게임에서는 저 동물 같은 애들이 제일 열받는 거. 내가 더 큰 일을 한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貴重な物資だ。ありがたくもらおう。
귀중한 물자다. 알고 있다.
切り抜けられたか。
너의 생명을 바쳐서 얻은 귀중한 물자다. 뭔가 저쪽으로. 오, 씨발. 좋아요. 아, 이런 새끼들 다 패야 돼. 너도 일어날 거지, 개새끼야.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 비겁한 새끼들. 잘한 척 하지 마라. 좋아요. 아, 여기가 이제 여기로 돌아가는 길이네. 똑같은 이어지는 길이네. <clears throat> 이제 여기로 간다 하면, 잠깐만. 가라, 루이스! 이 새끼들 다 보인다, 이 자식들아. 좋아, 루이스 가라. 저런 도마뱀 새끼들. 나이스. 또 있지. 인간 쓰레기 같은 놈들. 뒤에는 없냐? 가라! 어어어. 잘하네, 루이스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これだけの町だ。被害も大きかっただろうな。
어야, 패링! 미친!
限界か。
깜짝 놀랐네, 씨. 야, 몹도 패링을 하는구나. 일반 몹인데. 존나 깜짝 놀랐네. 생각 없이 때리면 안 되는구나. 좋아요.
しかない。
아니, 야, 왜 이렇게 많이 일어나세요? 기잡이 왜 안 되냐?
뒤자 왜 안 돼?
この程度で済んでよかった。どうだ、いいものだったか。
일단 여기가 길인 것 같은데 아까 그 옆으로 가는 길에서 더 갔어야 했던 것 같은데 여기 앞으로 여기로 갔어야 됐을 것 같은데. 씨, 너무 많은데? 나에게 루이스가 있지.
奴 隷を刺激している。
가라 루이스! 어그로 끌어주고 도망가기.
落ちる前にこれを再現して。
야, 하필 좋아요. 간지나게 때리기. 오오. 짭. 이 새끼. 하하. 나하. 에이. 잘한다 잘한다. 이 새끼.
いつもと
뒤잡. 나이스. 상실의 조각. 이거 뭐야?
それは貴重だな。
프로베트에서 깨진 혈형 C.
あ の横に生えたトゲ、上を通れそうだ。
좋아요. 여기 또 누구 있을 것 같은데? 매달려 있는 애들. 여기 못 부사나? 아, 안되네. 다시 글로 가야 되네. 근데 혈형 조각 얻었으니까 뭐 개꿀딱이죠? 그죠? 라라라라라. 너 일어나지? 개새끼야. 아니네.
駐車場か。大きく回り込んできたか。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데요? 들어와라. 패링! 개찐따 자식! 어디서 계속 그 소리가 들리는 거지?
ここから上へ行けそうだ。
방금 거긴데 내가 저쪽 돌아왔던 그곳.
うん。やっと開けられたな。
아, 여기 약간 그 쇼컷이구나. 하하.
여기 화도불인가? 아, 주변 지형 정보네. 에이씨.
すまない。今行く。ここを登ると宿り木があったな。
겨우살이 필요 없어. 남자는 중간에 화도불 같은 데서 쉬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どうだ、いいものだったか。
이거 먹고요. 위에서 계속 발자국 소리 같은 거 들리는데.
この上での戦闘は避けたいところだな。
여기서 이걸 깬다면 좋아요.
一体何が。
파밍. 쯔바이. 야, 잠깐만. 대검이라고? 야, 이거다. 아, 근데 무게가 좀 무거운데?
準備は万全にな。
중량. 어? 야, 잠깐만. 중량을 늘려도 원래 이렇게 구르는 건가? 야, 원래 대검 끼면 이렇게 굴러요? 멀리 안 구릅니까? 어? 나길의 검. 나길의 도끼창. 불굴의 대형 헤비 엑스. 어? 아. 아. 이게 옷, 아, 저거 타입에 따라서 스탯이 바뀌어가지고 낄 수 있는 무기가 다르구나. 야, 저 새끼 총 쏘는 새끼 같은데요? 일단 잠깐 갔다가 도망가!
足場に気をつけろ。
좋아, 유인합시다. 들어와라, 이 찐따야. 죽지마, 루이스! 가라! 좋아, 찐따 자식. 아, 잠깐만요. 씨발. 왜 이렇게 많이 웃어. 여기다, 여기. 여기로 와라, 이놈 자식. 오! 미친! 안 돼! 어? 오, 형님, 잠깐만요. 야, 저기 총 쏘는 애 두 명이 나왔는데? 총쟁이 두 명.
Nice! 하나 낙사. 좋아요. 야, 나길에 총검? 야, 잠깐만, 총 쓸 수 있냐? 아니면 설마 총검? 오, 야. 야, 들어와라. 찐따 새끼. 하하! 뽀숑! 빠숑! 와우! 숑! 빠숑! 다시! 뜯어! 찐따 자식! 하하! 퐁! 퐁! 어! 어, 잠깐만요! 어. 와우, 쉣. 족될 뻔했네요. 야, 총검 개썩었어, 씨발. 총검 쓰레기야, 야. 총검 쓰레기입니다. 총검 안, 야, 아니네. 아, 이거 도끼는 필요 없는 것 같아. 아니야, 나 원래, 난 원거리 체질이 아니에요. 나는 근거리 체질이야. 씨발 새끼. 좀 이따 봅시다, 여기는. 조금만 이따가 먹읍시다, 저거는. 그리고 여기로 가서, 씨발, 길이 저기였구나. 조졌다.
ごめんなさい、ルイさん。俺、もう ダメみたいです。
야, 이거 잠깐 화토불 갔다 와야, 잠깐 화토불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화토불 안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내가 저걸 잡을 수 있을까요? 야, 근데 이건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스킬 그거 채우는 거구나.
좋아. 야, 피 좀 채우고 가자. 야, 가능하다. 대한민국에 안 되는 건 없어. 다 된다. 들어와라. 야, 일로와. 넓은 데서 싸우자, 찐따 자식. 들어와, 씨발. 일로와, 일로와. 야, 요쯤이라면 충분하다. 떨어져라, 찐따 새끼! 하하! 들어와라. 하나씩 들어와라. 비급한 새끼들. 들어와라. 패링! 오! 씨발. 오, 잠깐만. 오, 야. 공격력을 올리고. 패링! 너 새끼야. 그 다음, 한 대, 두 대, 뒤로 가고, 한 대 뒤로 가서 뒤잡 해야 되는데. 하하! 뭐야, 너 총쟁이냐, 씨바? 일로 와라. 뭐야, 이 새끼. 아우, 씨바, 뚱댕이. 야, 반칙! 반칙! 아이템 먹고 있잖아, 이 개새끼야. 여기다. 여기로 와라. 어우, 씨. 뒤잡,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 임마. 한 대, 두 대 때려주시고요. 뒤로 가서, 오! 오! 와우, 씨. 오! 안 돼!
気分はどうだ？
이런, 씨발.
対策を練るべきかもしれないな。
아니, 다 나왔네, 이런 스파커, 뭐. 뭐야. 우리 편이었구만. 어, parrying, parrying, parrying. 어, 씨. 야, 내가 패링 당했어. 미친.
아우, 씨. 오, 개 아픈데요? 님들?
この狭い場所に随分といるな。引いて立て直すのも手だぞ。
야, 나대지 말고 그냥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나대지 말고. 좋아요.
どうだ、いいものだったか。さすがだな。頼りにしてるぞ。
어야, 씨발! 떨어지겠지? 떨어지겠지? 아니구나! 좋아요. 야, 넌 떨어지면 안 되지, 루이스야. 오, 좋아요.
道幅が狭いな。
도로 폭이 좁군. 조심하면서 전진하자.
注意して進もう。
들어와, 씨.
油断してるとやられるぞ。
뚱땡이. 뒤로 천천히 가서. 새끼가 어디? 가라, 루이스! 가라, 루이스! 오, 씨. 씨, 루이스 존나 약해, 병신 새끼. 오, 씨. 어! 진짜 새끼. 어, 이 새끼야. 야, 이거 경직 쩐다. 야, 대검 경직 개미쳤는데요, 님들? 어, 쉣. 형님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야.
좋아요. 야, 이거 개 반칙칼이네. 경직이 씨발. 파이팅! 재밌어, 재밌어. 존나 재밌어. 죽어! 야, 아까 저 새끼한테 죽었지. 들어와라, 이 찐따잖아. 어! 들어오지 마세요! 오, 야, 존나 세다, 야. 불 안 치고 진짜 존나 세요. 으, 새끼야. 버러지 새끼. 뚝배기 새끼야. 아씨. 아, 근데 루이스가 죽어버렸어, 야. 아씨, 속상하네. 바로 앞에 아이템 있구요. 암야의 갈고리. 야, 옷인 것 같은데? 야, 이거 개 좋네. 공격력 존나 올라가는데요, 님들? 야, 남자는 공격력이다, 씨발. 어? 별로 가는 거 맞겠지? 근데 약간 최적화가 좀 덜 돼 있는 것 같아. 옛날 게임이라 그런가? 뭐가 뚝뚝 끊겨. 어? 어우, 씨. 화토불 어디 있는지 보이는 사람. 야, 화토불 어디 있는지 보이면 화토불부터 얘기해줘요. 알겠지? 화토불. 야, 내가 볼 때 저 위로 올라가야 화토불이 있는 것 같은데. 아씨, 존나. 남자라면 빠꾸가 없어야지. 들어와라! 오오오, 반칙이지, 씨발. 야, 투척무기, 씨발. 어, 야, 잠깐만. 야, 이거 아니지, 씨발. 게임 잘못 만들었네. 야, 소울류 게임 이 맛에 하는 거긴 한데 족같네요, 진짜. 야, 이건 아니지.
少し待ってくれ。
아, 개빡치.
뭐야 이 새끼들. 몇 마리가 오는 거야? 좋아요. 야, 이거 가다가 죽으면 소울 다 잃어버리잖아. 야, 큰일이네.
この狭い場所に随分といるな。
진짜 큰일이네. 야, 루이스야, 진짜 나대지 말고 앞으로 가자. 아니, 뒤로 가자. 제발 제발 부탁한다. 거기서 나대지 말라고 진짜 제발. 아니야, 도망가야 돼. 제발 제발. 거기서 싸대다가 죽지마 제발. 야, 잠깐만. 야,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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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하! 와우! 야, 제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야, 진짜. 야, 씨, 이거 아니지. 으!
貴重な物資だ。
됐네.
ありがたくもらおう。
여기 약간 악마의 구간인데.
だいぶ再生力を使ったな。まだいけるか。あいつ、警戒した方が。
<gasps> 가라 루이스. 오!
ここからはダメージに気をつけろ。こんなところで。
좋아요. 아, 이거 물량 너무 많이 쓰는데. 죽어라! 진짜 새끼. 어야, 저 새끼 왜 저 위에 있냐?
어휴, 씨. 죽어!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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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일로와, 일로와. 뭐야? 뭐야? 뒤잡한 건가? 좋아요. 야, 내 떨어진 거 시체부터 찾아라. 내 떨어진 거. 여기지. 어우, 씨발.
ひとまずはよしか。
좋아요. 야, 이거 아이템 안티 베놈 이거 한 개 먹으려고 씨발 여기까지 온 거야? 이런 씨발알.
警戒は解かずに、再生を忘れずにな。
똑같네요.
ここは公園だったようだ。
야, 화토뿔이냐 설마? 야, 여기 화토뿔이 있었는데 씨발. 화토뿔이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맞네, 화토뿔. 야, 레벨업 존나 해. 이거 레벨업 한다고 근데 뭐가 스탯이 올라오고 그런 건 없네? 프로메테우스, 코드워너, 루이, 코드워너, 케빈, 미아 카른슈타인. 야, 이거는 그겁니까? 얘를 강화시키는 거야? 아니지? 얘를 강화시키는 거 아니죠? 내가 강화하는 거지. 이건 뭐야? 잠재 능력을 발견했대. 사실 뭔지 잘 모르겠네요. 그냥 레벨업 합시다. <laughs> 레벨업 해야지. 하루살이 안티베놈. 야, 여기 내려가는 길이네.
降 りてみるか。
하지만 위에 파밍 다 하고 내려갑시다. 그냥 내려갈까?